너 지금까지 간 데 중에 다시 가고 싶은
커피숍. 저번에 우리 의정부 갔잖아.
어떤 커피?
물 얼음 됐어.
아, 얼음으로 밖에 이렇게 돼 있는데
아, 거기, 아, 원주도 하나 다시 가고 싶어.
뭐 어떤?
저기도 얼음 됐어.
응.
이거 무슨 표정이야? 다시? 이거 레벨잖아.
순대 떡볶이 맛있겠다. 오늘은 연서시장에 왔두.
응,
연서시장에 여기 가게 이름 뭐지?
무궁화.
무궁화 떡볶이?
응.
이 무궁화 떡볶이라는 가게에 왔죠. 가게 안 나오네.
거수.
내 거보다 작네.
음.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맛이 됐네. 너 지금 뭐 하고 있어? 인스타 컨텐츠 찍고 있어?
음.
이 튀김을 또 이 떡볶이 찍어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맛있거든요.
설탕이야.
아이, 잘 먹네. 이거 특이하네요.
튀김만두? 네.
튀김 만두랍니다. 튀김 만두인데 왜 차가워? 이거 양념통닭 차가워서 좀 그렇네. 맛은 맛있다.
맛있다.
야, 이 허파가 싱싱해서 부드럽다, 야. 허파가 엄청 부드럽습니다.
핫도그 있다가
아니, 간이 퍽퍽한 맛이지.
고구마? 고구마? 고구마?
야, 여기 특이하네. 야, 이야, 특이해. 음식도 다 특이하게 이렇게, 응? 이야, 이야, 와, 와. 그래서 우리 여기서 또 뭐 먹을 거야?
아니.
나이가 4살 차이고 회계사인데.
뿌이. 웃어요.
부평 경찰서에 왔습니다. 인천 부평 경찰서. 지금 11시 45분인데 밥 먹으러 갔대. 씨부랄. 너무한 거 아니야? 어쩔 수 없이 저도 지금 밥을 좀 먹으러 밥집을 찾고 있는데 또 제가 마침 좋아하는 소머리국밥집이 있거든요. 여기 바로 앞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 국밥 한 그릇에 이제 10,000원이다. 이제 시대가. 이 소머리국밥이 나왔습니다. 이야, 이거 맛있겠지. 이야, 고기도 많이 들었네. 경찰서에 뭐 신고하러 왔는지도 까먹었습니다. <laughs> 경찰이 씨발 11시 45분부터 밥을 처먹으러 가서 민원을 안 봐. 야, 지금 12시 직전에 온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냐? 아, 근데 이때 제 차를 누가 받고 도망가가지고 그거 신고하러 왔던 것 같기도 하고, 하여튼 뭐 신고할 게 한두 개 있어가지고 좀 정신이 없는 상태긴 했는데 국밥이 맛있어가지고 그냥 용서해주기로 했습니다. 아니, 는 개소리고 뭔 소리야. <laughs> 아니, 김치가 맛있었나. 하여튼 경찰에 신고해서 그 제 차 주차돼 있는 거 받고 간 사람을 잡았습니다. 잡고 이제 차를 맡기고 이제 이 볼트 EUV를 받은 겁니다. 자, 볼트 EUV입니다. 아, 볼트 EUV를 제대로 리뷰를 한번 하려고 했는데 시간을 도저히 못 내가지고 제대로 리뷰를 못했습니다. 볼트 EV보다 훨씬 크고 이 뒤에도 더 넓거든요. 아, 차가 되게 크네. 네, 실내는 이런 느낌입니다. 뭐 차 실내가 뭐 다 거기서 거기지. 네, 여기 무선 충전 패드가 하나 있고 안드로이드 오토 잘 되고 있고요. 깔끔하네요.
끄야 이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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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끄야.